집 소식입니다. 수원 당수에서 행복주택 입주자를 모집합니다. 신청 접수기간 유월 이십삼일부터 이십오일까지, 서류 제출 대상자 발표일 칠월 이일, 당첨자 발표일 시월 십오일, 수원시 권선구에 위치하고 있으며 총 세대수 천백오십 세대 지역난방이고요. 가장 가까운 지하철역 성균관대역이 있으나 거리는 다소 떨어져 있습니다. 평면도입니다. 십사 제곱미터, 이십육 제곱미터, 사십사 제곱미터입니다. 모집 유형 보겠습니다. 십사 제곱미터 대학생, 소득이 없는 청년계층과 소득이 있는 청년계층, 이십육 제곱미터 대학생, 청년계층, 고령자계층, 사십사 제곱미터 청년계층, 신혼부부와 한부모 가족계층 입주자를 모집합니다. 상세한 내용은 네이버 검색창에 복지나무 검색하시면 되고요. 모집 공고란 클릭하시면 됩니다. 놓치기 쉬운 임대주택과 복지 혜택들을 매일매일 올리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